네, 오는 사월 칠일에 서울과 부산에서 시장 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정치권이 이제 조금씩 선거 모드로 전환을 하고 있는데요. 자, 저희도 그래서 이번 주 들어서 음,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 출마 채비를 갖추고 있는 정치인들을 계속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어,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이분을 스튜디오로 직접 모셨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 출마 의사를 밝힌 분이죠. 금태섭 전 의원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엊그제 토론을 잘 봤는데요.
예.
<laughs> 많이 바쁘시죠?
예, 뭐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의논할 것도 많아서 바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공식적으로 출마 선언을 하신 건 아니죠?
예, 이미 제 뜻은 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좀 더 이 정제된 정책을 가지고 절차에 따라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다만 예전에는 출마 선언을 하게 되면은 뭐 여러 사람 같이 서서 출정식 형식으로 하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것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다만 늦지 않게 뭐 일월이나 설 전에는 하여튼 공식적으로 말씀드릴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요.
네.
지금 그럼 어떤 정책 이런 것들도 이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고.
예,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럼 일단 좀 의례적이지만 그래도 꼭 그러니까 드려야 되는 질문은 왜 출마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그 답을 다시 한 번만 좀 주시죠. 어떤 차원이 가장 큽니까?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서울 시민이나 국민이 가장 정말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지난 일 년을 생각해 보면 어, 우리 그 정부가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했던 것이 검찰개혁이고 법무부 장관과 저 이 검찰총장의 대립을 그냥 방관하면서 일 년을 허송세월했거든요.
음. 네.
저는 사실 이렇게 어려울 때는 민생에 집중하고 또 어떤 정책에서 시행착오가 있으면은 어, 유연하게 바꾸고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이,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집권 여당의 어떤 오만과 독선, 일방적인 질주에 대해서 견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의미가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예, 예, 그런 독주가 이 바뀌게 되면, 그런 이제 그 일방적인 것이 깨지게 되면 민생에 좀 더 신경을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예, 예, 말씀하세요. 음. 음.
백팔십 석을 가지고 왜 코로나 대응을 이렇게 하고 있는지, 지금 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힘든데 과연 체계적인 대책을 세우고 있는 건지, 우리 사회에서 또 서울 시민의 삶에서 어떤 것이 중요한 의제이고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여기에 집중을 하는데 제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음흠. 네. 음. 그러면 정부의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예, 그렇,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부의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큰 목적에 따르면 외람된 그 질문이지만 꼭 의원님이 아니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다시 말해서 의원님의 정치적 좌표를 출마가 아니라 다른 그러니까 더 유력한 어떤 야권 후보의 당선을 돕는 쪽으로도 설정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게 목적이라면.
어, 그러니까 단순히 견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고쳐나갈 걸까 하는 것인데, 예, 대안의 문제인데 지금처럼 이, 이 말하자면 이 국민들은 집권 세력의 독주에도 염증을 느끼지만 사실 야당이 제대로 해왔느냐에 대해서 충분히 신뢰도 못하고 있습니다.
음. 대안의 문제다. 음. 음, 네네, 그렇죠.
그러면 새로운 판을 짜야 되고, 제가 이제 그 나서게 된 것은 그동안 그 문재인 정부의 문제점에 대해서 가장 일관성 있고 논리적으로 제가 비판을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새 판을 짜기 위해서 변화와 혁신을 가져오기 위해서 제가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의원님의 말씀대로라면 모든 언론이 의원님을 야권 후보로 분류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그 문제의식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음. 중요한 것이 어, 지금 집권 여당의 이 독주에 대한 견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에 어, 민주당 후보로 나서는 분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이 동의하고 있고 힘을 합쳐서 이번에 견제를 해야 된다.
음. 네.
사실 민주당에 계신 분들 중에도 생각이 있음, 있는 분들은 걱정을 많이 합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음.
그런 견제에 대해서는 다 동의하고 그렇기 때문에 야권 후보로 분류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그 야권으로 분류가 돼서 궁극적으로는 단일화도 지향을 하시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단일화로 지향을 하는데 이제 되느냐 안 되느냐 문제는 논외로 치고 그 과정에서 한편으로는 그래서 여권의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함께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 지금 야당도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그 야당에는 어떤 메시지를 던지실 계획이세요?
그러니까 야당에서는 그냥 정상적인 상황이고 여야가 대등하게 경쟁하는 상황이라면 사실은 우리처럼 양당 체제가 굳어져 온 데서는 야당이 입당하는 것이 맞죠.
음. 네. 예.
근데 제가 탈당을 하고 얼마 후에 어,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 상대로 강연을 했습니다.
예, 예, 뭐, 네.
그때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저도 아주 좋은 시간이었는데 거기 오신 초선 의원들 중에 한 분도 어, 국민의힘에 입당하라는 권유를 안 하셨습니다.
음. <laughs> 아예 권유도 없었습니까?
예, 그 국민의힘 초선 의원 중에 뭐 윤희숙 의원님이나 김웅 의원님이나 아주 역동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 야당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 이런 것 때문에 충분히 그 말씀을 못하고 뜻을 못 펴는 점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야권도 이 저기 전체적으로 정치판이 재편되기를 바랄 겁니다. 예,
네. 아, 아, 야권도?
야권도. 예.
재편이라 하면 어떤 뜻입니까?
새로운 판이 열리는 거죠.
예.
지금은 그러니까 말하자면 반문연대라는 말이 유행을 하는데 그냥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에 반대하는 사람들이라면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정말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 뭐 이런 분들까지 다 모여서 어 그냥 무조건 정부를 타도하자.
음. <laughs>
여기에 시민들이 동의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지금 뭐 김종인 대표 같은 경우에 작년에 이 광주에도 갔었고 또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사과도 하셨는데 야권이 그동안 잘못한 점 그런 데 대해서 충분히 반성을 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하려면 새로운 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예. 예.
그게 예, 예,
그러면 지금 그 말씀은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뭐냐 물리적인 어떤 통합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의 어떤 그 거듭남이 필요한 거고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극우라든지 이런 요인들은 걷어내고 그래서 좀 보수의 합리성을 강화한다든지 이런 걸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서울시장 선거 전에 완성되지는 않더라도 그 방향을 제시해야 됩니다.
네. 예.
지금 기존 정치에 대한 불신이 이제 심해지니까 심지어는 현직 검찰총장이 나와서 <laughs> 정치해야 된다.
예. 음흠.
대권주자 선호도 뭐 앞서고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새로운 인물이 그런 분이 왔다고 쳤을 때 민주당에 가서 지금 이 독주의 힘을 합칠 것이냐, 아니면 국민의힘에 입당할 것이냐.
음.
저는 시민들은, 국민들은 두 개 다 탐탁치 않게 생각할 거라고 봅니다.
음.
단순히 인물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얘기를 할 수 있고 다양한 견해가 모아질 수 있는 틀이 필요하다.
음.
저는 그 역할이 어 제가 해서 서울시장이 그 과정에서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의원님 말씀을 종합하면 결국은 야권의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들도 지금의 틀을 벗어버리고 제삼지대에서 다시 탄생이 돼야 되는 거고.
예. 제삼지대라고 딱 찍어서 말씀드리기는 그런데 물론 그 국민의힘도 여러 가지로 변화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다만 새로운 판이 열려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래요. 아무튼 그럼 이 서울시장 보궐선거 과정이 그 이제 과정이 돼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 관심사는 단일화가 가능하냐의 문제잖아요.
예.
근데 관련해서 얼마 전에 혹시 김종인 비대위원장 만나신 적이 있으세요?
예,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민주당에서도 대표를 지내셨고 비대위원장을 지내셨죠. 그래서 민주당 의원들하고도 이 많이 만나시고 저도 연락을 가끔 하는 사이입니다.
네.
얼마 전에 연말에 한번 인사드리러 뵌 적도 있습니다.
음. 혹시 그 만남의 자리에서 선거 얘기도 좀 나누셨습니까?
아, <laughs> 김종인 대표도 지금 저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을 지내고 계시고 저도 출마 의사를 밝히, 밝혔기 때문에 둘이 만났다고 해서 뭐 구체적인 선거 얘기나 단일화 얘기는 안 하고요.
예. 네. 예.
그냥 우리 정치를 좀 이대로는 안 되지 않냐, 바꿔야 되지 않냐 그런 말씀하시고 저도 열심히 하겠다고 말씀드리고 격려받고 뭐 그런 자리입니다.
음. 그냥 뭐 이제 구체적인 방법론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얘기는 없었고.
사실은 구체적인 방법론은 저희가 선거연대나 단일화 같은 것이 한국 정치사에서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의논하다 보면 합리적인 방법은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어, 어렵지 않다고 보세요?
예, 다만 이렇게 선거연대나 단일화가 실패했을 때 사례를 보면 어떻게 단일화를 하냐, 어떤 방식으로 해야 누가 유리하냐, 이런 것 따지다가 결국 망쳤거든요.
음. 음. 네.
사실은 김종인 대표도 그런 걸 잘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저나 다른 후보를 만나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하고 샅바싸움하기 시작하면 어, 선거 승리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그러면 어제 오늘 나온 그 국민의힘에서 나온 뉴스가 이거던데요. 본경선. 그러니까 컷오프 끝난 다음에 하는 본경선에서 방식을 백 퍼센트 여론조사로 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 그렇게 지금 그 방향을 잡은 이유는 원샷 경선으로 가기 위해서다. 이런 해석이 뒤따르고 있는데 다만 그건 국민의힘 안에서 이야기로 또 한정이 되거든요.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국민의힘에 계신 분들은 당연히 국민의힘의 후보가 당선되기를 원하실 거고 외부 인사라고 하더라도 들어와서 되기를 원하시기 원하실 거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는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음. 음. 네.
저는 또 저대로 말을 하는 거고요.
음.
아직 선거가 석 달 남았고 사실 단일화라는 것도 어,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각자 주장을 하다가 얘기를 하는 건데 국민의힘은 공관위가 이제 떴고 거기서 논의를 하는 과정에서 일단은 당 중심 말씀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예. 그러면 현실적으로는 순차 경선밖에 없는 거냐.
예.
다시 말해서 국민의힘은 국민의힘 그 안에 있는 후보들 데리고 경선에서 후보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의원님이나 뭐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고 후보 단일화를 모색하는 이 단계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시나리오가 나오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이거밖에 없다고 보세요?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으로 이거밖에 없다, 저거밖에 없다, 이 방법이 옳다, 저는 그렇게 말할 생각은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고 어, 지금은 선거라는 것은 상대가 있는 것인데 민주당에서 출마 선언을 하신 분이 아마 우상호 의원님밖에 안 계시는 것 같고 지금 여당이 선거를 어떻게 치를지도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그래요? 예. 예, 맞아요. 음, 음.
그런 상태에서 야권이 뭐 하나의 방식을 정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보고요.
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방식보다는 어떻게 변화할 것이냐.
네. 예.
야권에 대해서 국민들이 여권에 질려하면서도 야권에 주시지 않는 신뢰를 어떻게 찾아올 것이냐.
음흠.
이런 의논이 앞서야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국민의힘이나 안철수 대표 같은 그래도 당 조직이 있잖아요.
예.
의원님은 없잖아요.
예.
근데 정말로 단일 후보가 될 수 있다고 자신하십니까?
어, 결국은 이제 그 시민들이 선택하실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국민의힘과 또 안철수 대표는 국민의당 대표시죠.
예. 그렇죠.
근데 과연 이 틀에 대해서 어, 국민들이 신뢰를 하시냐.
음.
말하자면 지금 야권에서 거론되는 후보들을 보시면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는 뭐 대선 서울시장 두 번씩 나가셨고 또 서울시장 출마하시거나 지내신 분들도 많은데 이런 인물들을 그냥 단순히 민주당에서 거론되는 인물로에서 교체하면 되는 것이냐.
음. 네.
저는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다고 생각하신다고 느낍니다.
그래요?
그렇다면은 지금 국민의힘이나 국민의당이 조직이 있는 것은 맞지만 그런 분들의 힘을 모아서 새 판을 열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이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시장 선거 이전에 되지는 않더라도 어떻게 모아나갈 것이고 누가 함께 할 것이냐 이런 방향 제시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극단적인 견해 뭐 이런 거를 이제 버리고 상식에 맞고 합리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틀을 만드는 거, 그것이 사실 민생과 직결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다음 이번 보궐선거에서 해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흠. 지금 의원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딱 하나 생각이 나는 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비슷한 이야기가 두 거대 양당의 어떤 그 극단적 정치가 문제니까 합리적 중도 세력이 모여야 된다 해갖고 만들어졌던 게 국민의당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고, 근데 국민의당의 어떤 명, 그 흥망성쇠의 과정을 국민들이 다 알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걸 답습하지 않을 거라고 자신하세요?
예, 예. 어, 국민의당이 과연 최선의 길을 선택했는지는 저는 뭐 그 폄훼하고 싶진 않지만 의문이고요.
네. 네.
지금은 단순히 양당의 그 실망하는 것을 넘어서 이 무능력을 보면서 정말 바꿔야 된다는 국민들의 에너지가 커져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에 의해서 바뀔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음. 네. 한 삼십 초 남았는데 정책 가다듬고 있다고 했잖아요.
예. 예.
일 호 혹시 잠깐이라도 그러니까 좀 그 힌트를 주실 수 있습니까?
뭐 일 호라고 말씀드릴 거는 없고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코로나에 고통받는 어, 시민들의 삶을 돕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 가, 어, 과감하고 공격적인 직접 지원에 나설 생각입니다.
직접 지원이라고 하는 게 재난지원금 같은 개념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재난지원금처럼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 이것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정기적이고 실, 그러니까 지탱할 수 있는 지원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기본소득 그런 개념 비슷한 겁니까?
예를 들면 그 몇 개월에 걸쳐 육 개월 이상에 걸쳐서 임대료 정도를 이제 이 지원해주는 그런 방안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고정적이고 주기적인.
예, 그래야 믿고 버틸 수가 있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시간이 짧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금태섭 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